네, 하나은행 K리그 원 이공이사 사 라운드 광주 대 대구, 광주 이정효 감독님 총평 듣고 시작하겠습니다.
음, 홈 팬들이 많이 응원, <clears throat> 응원을 했는데 어, 상당히 좀 음, 실망스러운 결과가 나와서요. 근데 오늘은 뭐 저희가 어, 실력이 없어서 졌으니까 예, 인정하고 뭐 실력을 더 키워야죠. 예, 저부터 실력을 더 키우겠습니다. 오늘 어, 경기하면서 느꼈던 점은 어, 어, 잔류에 좀 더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너무 어, 저희 팀을 그다음에 그다음에 저를 너무 과대평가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한번 어, 깊게 생각을 해서 현 우리 광주 수준에 맞는 순위를 제가 다시 한번 선수들하고 그다음에 저도 좀 수준이 떨어지기 때문에 저부터가 좀 수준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 수준에 맞는 어, 어, 순위표를 다시 한번 목표를 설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질문 있으신 분들은 손 들고 자연스럽게 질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전반 종료 직전에 뭐 실점을 했는데 이 부분이 하프타임 대화 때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.
상당히 그 흐름이 그대로 그냥 이어지, 후반에도 이어진 것 같습니다. 뭐 실력적으로나 멘탈적으로나 어, 감독인 저부터 수준이 떨어지니까 예, 뭐 제 잘못이죠. 예.
그래도 첫 골을 넣어주신 문민서 선수 같은 신인 선수가 그 데뷔전 데뷔골 넣었는데 그 부분 좀 골 맡기신 부분, 킥 맡기신 부분은 어떻게?
예, 들어가기 전에 이미 결정이 났던 부분입니다. 어, 문민서 선수가 어, 신인이지만 뭐 데뷔전이지만 음, 싹수가 있는 선수라서 저는 과감하게 그 선수 성장을 위해서 못 넣으면 음, 제 탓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우리 팀, 우리 팀 딱 수준이 그 정도밖에 안 된다 생각하고 어, 과감하게 민민서 선수 성장을 위해서 예, 제가 키커로 지정했습니다. 더 아쉬운 거는 문민서 선수 데뷔골을 어, 정말 좋은 추억인데 그 추, 추억을 어, 좀 좋게 만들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어, 선배들이 좀 많이 아니죠. 저 때문에 어, 좋은 추억이 안 만들어져서 문민서 선수한테 제가 좀 미안합니다.
더 질문 있으실까요?
그 전에 안혁주 선수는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를 의도하고 투입을 하셨는데 오늘은 문민서 선수를 사전에 사십오 분 좀 투입을 의도하신 부분이었는지,
네, 맞습니다.
좀 어떤 요구들을 하셨는지.
음, 저희가 전술적으로 뭐 민, 문민서 선수가 가지고 있는, 어, 특징을 잘 살리기 위해서, 어, 전술적으로 윙어보다는 중앙 미들도 볼 수 있는 문민서 선수가 좋을 것 같아서 대구전에는 그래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.
후반전에 아예 공격 조합을 허율 선수랑 베카 선수로 바꿨는데 뭐 대구 수비의 어떤 부분을 공략하기 위해서 이런 선택을 했는지.
음, 체력적으로 저희가 에너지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, 어, 또, 어, 허율 선수가 갖고 있는 장점, 그 다음에 베카 선수가 공격 지역에 좀 득점도 좀 생산량을 좀 높이려고 에너지 레벨도 높이려고 그렇게 가져갔습니다.
네, 더 이상 질문 없으시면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